사랑하는 하여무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소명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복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22장 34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예전에 종이 신문을 많이 보던 시절, 스포츠 신문에서 나름 인기 있던 코너가 오늘의 운세였습니다. 신문 이곳 저곳을 펼치며 그날의 기사들을 열심히 살펴보다가 마지막에는 꼭 오늘은 운이 어떤가 혼잣말을 하면서 오늘의 운세를 찾아보았죠. 그럼 띠와 출생 연도로 구분된 그날의 운이 짧은 문장으로 쓰여 있었습니다. 혹여 좋은 글귀라도 있으면 무엇을 샀습니까? 일확천금을 기대하며 부푼 꿈을 안고 신문을 샀던 버스 가판대로 다시 가서 주택 복권을 샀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어이없는 행동인지요. 같은 띠와 같은 출생 연도를 가진 사람이 적게는 수십만 명에서 많게는 수백만 명일 텐데 그 사람들의 운이 모두 똑같을 리 만무하지요. 사람들은 삶에 우환이 생기면 점집을 찾아갑니다. 2020년도 기준 대한민국 온오프라인 전체 운세시장 규모가 자그마치 4조 원 정도 된다고 하죠. 전체 목회자 수는 15만 명 정도 되는데 무속인의 수는 대략 50만 명 정도로 성인 인구 70에서 80명당 1명꼴로 무속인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1세기 대명천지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교회 가서 기도하기보다는 무당을 찾아가 점을 본다는 이야기죠. 그럼 자리에 앉기도 전에 점쟁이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환이 있어서 왔구먼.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는데 누가 점집에 갑니까? 그런데 그 소리를 듣고 속으로 어떻게 생각해요? 아, 내 사정을 다 아는 거 보니 제대로 찾아왔구나. 이렇게 속아 넘어간다는 거죠. 그 사이에 점쟁이는 찾아온 사람을 쫙 스캔합니다. 보통 젊은 사람이면 취업 문제, 엄마와 딸이 같이 왔으면 결혼 문제, 잘 차려입은 아주머니가 왔으면 남편 문제, 양복 입은 신사가 왔으면 직장이나 비즈니스 문제일 가능성이 아주 높죠. 그럼 그에 따른 미끼를 몇 개 던져봅니다. 그러다 하나 얻어 걸리면 그에 따른 시나리오를 쫙 읊는 것이죠.
목사님은 어떻게 이렇게 잘 아시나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십니다. 물론 그렇기도 하지만 사실 이것은 조금만 생각해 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무엇에 눈이 가리워져 있는 거예요? 그 마음에 가득한 세상 욕망으로 인해 이런 말장난에 쉽게 속아 넘어가는 거죠. 오늘 말씀에는 당나귀가 말을 하는 아주 재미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 도달했을 때 당시 그 땅을 다스리던 발람이 그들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연전연승한 소문이 그 주변 일대에 퍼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압 왕 발람이 어떻게 합니까? 소위 용하다고 알려진 발락이라는 거짓 예언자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스라엘을 저주해 줄 것을 부탁하죠. 오늘 본문은 그 왕의 요구를 들어주기 위해 발락이 길을 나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말씀 22절입니다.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죠. 왜입니까? 어제 살펴본 바에 따르면 그가 길을 나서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었기 때문이죠. 어제 살펴봤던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언제는 가라고 하셨다가 이제는 또 가지 말라고 하시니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하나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발락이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그가 오히려 이스라엘을 향한 놀라운 축복을 선포하죠. 그런데 지금 거짓 예언자 발락이 길을 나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압 왕 발람이 주겠다고 한 돈 때문이었지요. 그러니까 사람의 중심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사건을 통해 발람을 정신 차리게 하신 거죠. 한마디로 엉뚱한 얘기 할 거면 가지 말고 내 말을 잘 따를 거면 가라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불순한 의도를 간파하시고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우스꽝스러운 일이 벌어집니까? 당나귀는 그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무서워 피하였는데 발람은 전혀 눈치를 채지 못하였죠. 애꿎은 당나귀만 못살게 굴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를 피해 도망갈 때마다 그저 고집을 부린다고만 생각한 발락은 당나귀를 채찍으로 사정없이 내리쳤습니다. 결국 도망갈 곳이 없어진 당나귀는 바닥에 덜썩 주저앉은 채 화를 내며 이렇게 이야기하였지요. 오늘 말씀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그제야 발락은 칼을 빼들고 그 앞에 무섭게 서 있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됩니다. 발람이 말합니다. 34절입니다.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일깨워 주죠. 발람이 길을 나선 것은 그저 그의 욕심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함임을 분명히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35절에 기록된 대로 발락이 길을 나서는 것을 다시 허락하시죠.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사랑하는 하염목 가족 여러분, 발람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어리석은 지혜입니다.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으면서 그저 욕망에 사로잡힌 채 삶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세상의 아둔함을 발람이 잘 보여주고 있죠. 천하 만물의 모든 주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6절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결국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 공동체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축복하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만을 의지하심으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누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에서 답을 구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 안에서 답을 발견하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 하염목 지체들 가운데 고통과 눈물의 일들 주님 닦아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주 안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를 발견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 예비하신 그 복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온전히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